선생님, 이번에는 선생님이 좋아하는
음. 너무 많지, 나 좋아하는 사람.
<laughs> 이재명. 요번 이월 달에 좀 큰 고비라고 하셨는데 잘 넘기셨는데 앞으로 또 어떻게 될 건가?
잘 넘겼지. 잘 넘기셨어. 음. 난 잘 넘겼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. 근데 아무 소리 없이 너 잘 넘긴 건 아니잖아.
그쵸.
내가 나를 갖다가 내가 잘못해서 나를 막 욕하고 하는 건 괜찮아. 근데 뭐 나는 결혼을 안 해봤지만, 어, 내가 만약에 어, 내 결혼을 했으면은, 응?
왜 간결을 해요? <laughs>
내 와이프를 욕하는 거는 정말 못 참을 것 같아. 나한테 욕하는 건 내가 견딜 수 있겠지만 내 사람, 내 식구들한테. 그렇잖아? 근데 그거 카드 그거 쓴 거 가지고 물론 천 원, 백 원짜리 천 원짜도 공적자, 공적 돈을 함부로 쓰면 안 되겠지. 근데 과연 그런 얘기를 한 사람들, 뭐 다른 의원들, 그 사람들은 안 썼을까?
음.
그렇잖아. 하물며 우리들도 우리 용군대 김 대표나 나나 서로들 운전하잖아. 육십 킬로미터 도로에 뻥 뚫려 있고 카메라 없으면 우리 백까지도 달리잖아. 더 잘 달리잖아. 그잖아. 우리도 매일같이 위법을 해. 그러면서 적발만 안 되는 거거든. 근데 결국은 그게, 그게 치졸하게 그거 뭐야. 정말 창피한 일이잖아. 십만 원인가 육만 원인가 얼마야. 그거 가지고 그걸 갖다가 뭐 검찰에서 부르고 어쩌고 카메라들 앞에 그래도 한 대, 한 집권 여당, 집권 야당의 당대표의 와이프를 그런 데다 세우는 그런 옹졸한 짓을 하는 게, 그래, 그 썼으니까 잘못됐다고 욕하는 사람들도 있겠지. 그렇지만 이렇게까지 치졸하게, 치졸하게 이런 부분까지 하느냐. 그렇게 하는 게 나는 지금, 이 지금 하고 있는 게 다 어떻게 보면은 이재명 대표를 죽이기 위함인 게 아니라 더 도와주는 격이니까 고맙기도 해, 한편은. 그잖아. 일억을 쓰고 뭐 디올백을 받고 막 이런 거는 괜찮고, 이게 어떻게 그 정도 썼다고 해가지고, 그리고 쉬운 말로 남편이 도지사였으니까 남편만 해야 돼? 도지사 와이프로 있으면서 난 그렇게도 봐. 또 다른 쪽에 있는 시민들, 뭐 시민 대표들, 뭐 아파트에도 동대표들이 있듯이 그런 사람들 만나서 차 한 잔 살 수도 있는 거고 밥 한 번 살 수도 있는 거야. 내 돈으로 살 수도 있고, 물론 그럼 그냥 백만 원도 아니고 십만 원, 뭐 금액의 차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칠만 팔천 원이야?
이거 칠만 팔천 원인데요?
아 진짜 칠만 팔천 원이면은 소고기 두 근값이니? 아 그거 가지고 진짜.
오만 육천 원 샀대요.
근데 정말 이렇게 그래도 다행스럽게 이월을 잘 넘기셔서 음, 난 사월까지 기대가 돼. 거기에 또 음, 정말 조국이라는 큰 어떻게 보면은 조력자 같은 동업자 같은 새 또 만났고, 그래서 난 크게 잘 될 거라고 봐. 아무튼 잘 견디셨어. 칼도 맞고 마누라 그렇게 그냥 불려다니고 참 모진 풍파를 아마 최고의 풍파를 겪지 않는 대, 역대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 싶어.
만약 대통령 된다면.
난 대통령 될 거라고 봐. 안 되면 나 이제 용군에서 쫓겨나겠다 이제.
기도 가야죠.
기도해야 돼.